아, 이 열기 느껴지시나요? 지금 꾸물꾸물 거리다가 일단 열두 시 전에 방에서 나왔는데 벌써 온도가 삼십 도입니다. 지금 역 이름을 또 금방 까먹었는데 지하철역까지 십 분 정도 걸어가서 지하철을 타고 뉴델리까지 가볼 예정입니다. 어제 밤에 걷던 거랑 느낌이 또 완전 다르네요. 이게 원래는 뭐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해가 뜨기 전에 구경을 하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보니까 일찍 연 데도 있는데 뭐 막 열한 시에 문 여는 곳도 있고 그래가지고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조금 늦게 나왔습니다. 지금 어딘가를 실외를 구경하기엔 너무 더울 것 같아서 일단 실내를 좀 구경을 하고, 그리고 해가 지면 좀 시원해지면 실외에 있는 곳들을 좀 구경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하철 타면 아마 다들 저를 신기하게 쳐다보겠죠? 어제 제가 밥 먹은 곳은 저기 지하입니다. 약간 쇼핑몰 같은 그런 곳인가 봐요. 길거리에서 참 다양한 이동수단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뭘까요? 아, 골프장이네요. 역시 좋아 보이네요, 이런데. 확실히 여기도 빈부격차가 많이 나서 길에 앉아 계신 분들도 계시고 바로 앞에 골프장도 있고 바로 눈앞에서 이렇게 비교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저기까지 걸어가는 게 난관일 것 같은데 저 사람들처럼 그냥 길을 건너야 되겠죠? 저기가 지하철역인데 아, 쉽지 않겠네요. 차가 안 오니까 저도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사히 길을 건넜습니다. 저 역까지 어떻게 가는지가 또 관건이긴 한데 저기 릭샤가 많이 모여있는 걸 보면 저쪽이 이제 기차역이겠죠? 어, 거의 한 십 분 걸어왔는데 땀이 쫙 나네요. 지금 벌써. 일단 지하철 타고 한 시간 정도 가서 미술관으로 계획을 변경할 예정입니다. 일단 제 목적지인 지하철역에는 도착을 했습니다. 릭샤들을 따라오면 제대로 온 것 같아요. 지하철역 엔트리는 왼쪽에 있다고 써있네요. 저기 계속 열차가 들어오고 있고요. 오, 뭐야 이거. 설마 이게 줄일까요? 저 티켓이 써있는 걸 보아하니 줄이겠죠 이게? 줄이 줄긴 주는데 이렇게 다 일일이 사람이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 기계 한 열 개 갖다 놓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한 절반 정도 줄 줄었고요. 손풍기를 갖고 올까 했는데 손풍기는 쓸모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빨리 안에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 지하철 표 사느라 계속 서서 이제 사람들을 구경하고 있는데 신기한 게 반바지가 거의 없어요. 다, 다 긴 바지. 반바지를 입은 사람이 없는 건 아닌데 가뭄에 콩나듯 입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긴 바지를 입고 있습니다. 저 이 줄을 서서 저도 지하철 티켓을 샀고요. 사십 루피 주고 이 지하철 티켓을 샀습니다. 이거 타고 이제 뉴델리 시내 쪽으로 가볼 거고 한 시간 정도 가야 되는데 너무 덥거나 힘들거나 하면은 내려서 또 택시를 타고 갈 예정입니다. 아, 여기 기계도 있긴 하네요. 여기는 뭔가 핸드폰으로 결제해야 되는 것 같아요. 현금으로는 결제 안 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것 같고, 여기도 지하철 타려면 이렇게 엑스레이를 검사해야 되나 보네요.
방금 영상 찍지 말라고 혼났어가지고 핸드폰에서 다 지우는 거 확인하고 다시 왔습니다. 이 종이 티켓을 저쪽 빨간색 보이는 바코드 위에다 이렇게 찍으면 열리고요. 여기 화장실도 있고 백철구도 나름 현대식으로 잘 돼 있습니다. 엑스레이 찍는 데서 핸드폰 가지고 오라고 해가지고 휴지통에서까지 영상 지운 거 확인하고 보내주더라고요. 혼날 뻔했는데 아무튼 다시 잘 왔고 사람들 많이 가는 대로 가는 게 맞겠죠? 이쪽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디로 가는 게 맞는지. 지금 제가 있는 데가 종점역이어서 아무거나 오면 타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제가 과연 앉아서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저도 좀 뒤로 가서 끝에 칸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름 또 정시에 오는 게 참 신기하네요. 여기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이렇게 앉지 말라고 표시해 놓은 자리가 있습니다. 인도 지하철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저는 센트럴 세크레테리엇이라는 역에 내렸고요. 다 힌디어로 써있어서 여기는 볼 수가 없는데 보라색 바이올렛 라인으로 갈아탈 수 있는 그런 역입니다. 여기 나가면은 인디아 게이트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또 한 시간 정도 지하철을 타고 왔는데 배가 고파져서 어제 추천받은 식당이 근처에 있길래 내려보기로 마음을 먹고 또 계획을 바꿔서 여기 내렸습니다. 저는 극 P여서 즉흥적으로 계획 바뀌는 거 괜찮습니다. 이 주변에 지도가 없네요. 인도도 지하철을 되게 현대화 시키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구글맵에서도 출구 정보를 찾을 수가 없어서 일단 잘 모르겠고 저쪽 삼 번 출구로 나가보려고 합니다. 어쩌다가 보라색 라인으로 갈아타는 곳으로 왔는데 여기도 환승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 보이네요. 나갈 때도 이 종이 큐알 티켓을 찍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어? 안 되네요. 이거 저쪽 노란색 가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환승하면은 뭔가 추가되는 것 같습니다. 다시 노란색 라인 게이트로 왔고요. 여기서 하니까 되네요. 이게 같은 역인데도 불구하고 샀던 그 옐로우 라인에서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public toilet이라고 화장실도 써 있는데 궁금하니까 한번 찍어볼까도 생각을 했는데 안 찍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 출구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래도 좀 최신 버스로 보이네요. 방금 저기 지하철역에서 나왔는데 어, 아저씨가 호객을 엄청 해서 일단 친구를 만난다고 친구를 만난다 그러고 뿌리치고 나왔고요. 아, 흙먼지가 장난이 아니네요. 일단 제가 가려고 하는 식당이 저쪽 반대편에 있어서 저기 회전교차로만 지나가면 식당이 나올 예정입니다. 아, 저 버스 보세요. 저기 멀리 보이는 두 개의 높은 건물은 호텔인 것 같고요. 신기하게 차가 별로 없네요. 제가 지금 걸어가는데 인도 사람들이 저를 엄청 신기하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또 호객하러 오시네요. 제가 이천십칠 년인가 왔을 때보다는 그래도 뭔가 오토바이나 이런 게 좀 더 늘어난 것 같아요. 자동차도 많아지고 그 전에는 자전거가 되게 많았는데 여기 사람들도 이제 오토바이를 많이 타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저게 소겠죠? 아, 이쯤 되면 길에서 소를 한 마리 볼 법한데 한 마리도 안 보이네요. 네, 분명 제가 길을 건너야 되는 신호였는데 뭐 버스고 뭐고 그냥 다 지나가 버리네요. 오, 여기 지금 처음으로 전기차 충전소를 발견을 했습니다. 조금 관리 상태가 안 좋아 보이긴 하는데 전기차 충전기가 꽤 있네요. 여기 친구가 소개시켜준 건물 안에 있는 이 식당에 왔습니다. 건물 밖에 뭔가 막 행사가 있어서 들어올 때 영상을 못 찍었는데 친구가 알려준 건물 안에 있는 아티클 이십일이라는 식당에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잠깐 걸었는데 또 땀이 쫙 나서 얼른 들어가서 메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큐알코드를 찍어서 메뉴를 봐야 하고요. 점심 메뉴는 케밥이랑 라시를 하나 시켰습니다. Sweet 라시를 시켰는데 가격이 좀 비싼 걸로 시켜봤어요. 케밥 인당 구천 원 정도? 사백오십 루피 정도 되는 케밥을 시켰고 거기에 라시는 백 루피, 그래서 오백오십 루피 정도, 한 만 원 정도 점심값을 지불할 예정입니다. 일단 라시가 먼저 나왔습니다. Sweet한 거 시켰는데 맛있네요. 이거는 뭔가 약간 엄청 달달하지 않은 요구르트 느낌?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제가 시킨 음식이 나왔습니다. 예, 플레이팅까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맛있어 보입니다. 점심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이 시킨 음식 맛있게 잘 먹고 있는데 제가 생각했던 케밥이랑 또 약간 달라서 양념이 좀 세가지고 이것도 같이 먹으려고 버터 로티를 또 시켰습니다. 난보다 조금 얇아서 좋은 것 같아요. 같이 먹으면 좀 덜 짜고. 제가 밥 먹은 곳이 Constitution Club of India라는 건물 안에 있는데요. 여기도 뭔가 상류층 혹은 그 클럽에 가입된 사람들 위주로 와서 먹는 곳 같아요. 뭐 라시랑 이것저것 다 시키니까 칠백 루피 정도 나왔고요. 세금까지 더 해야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도 나왔고 이제 지금 좀 에어컨이 빵빵한 데 있다 나와서 괜찮지만 또 본격적으로 관광을 해야 되기 때문에 택시나 릭샤가 있으면 그거를 타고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레드포트 릭샤 흥정에 성공했습니다. 네, 우버 앱에 백이십 루피로 나왔는데 백 루피로 흥정하고 레드 루피로 릭샤를 타고 갑니다.
릭샤 아저씨랑 흥정에 성공해서 백오십 루피를 자꾸 달라고 하는데 백 루피만 주고 왔습니다. 그 사십 루피짜리 지하철 티켓이 좀 한몫을 했어요. 나 돈 없고 지하철 타고 왔다 했더니 백 루피 오케이 하고 가시더라고요. 길을 건너야 되는데 어렵, 엄청 어려울 것 같네요. 와, 씨, 잘못하다가 길 걷다 죽을 것 같아요. 왼쪽을 잘 보고 가야 됩니다. 아, 해가 엄청 뜨겁네요. 레드포트 가기 전에 이런 작은 사원 같은 게 또 있네요. 여기가 주차장인 것 같습니다. 벌써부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 여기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도 난이도가 상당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약간 인도의 각지에서 이렇게 구경하러 오는 그런 관광 명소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티켓을 사야 되네요. 여기 다행히 돈을 많이 내는 외국인 관광객 줄이 따로 있습니다. 내국인 티켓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외국인은 육백 루피를 내야 돼서 대신 이 줄 짧게 서고 바로 티켓을 샀으니까 그러려니 하고 기쁜 마음으로 구경하러 들어가려고 합니다. 여기 애기들이 저를 되게 신기하게 보고 있어요. 셀카 찍는 척 하고 하고 있는데 제가 혼자 이거 사진 찍었더니 엄청 신기한 모습으로 저를 쳐다봤습니다. 여기 티켓을 샀으면 저기 main entrance까지 이제 또 걸어가야 되고요. 그 거리가 상당하다고 합니다. 어, 지금 한 삼십사 도인데 여기 보면 또 반바지 입은 사람이 저밖에 없어요. 심지어 셔츠까지 저렇게 입고 다니는 거 보니까 왜 저런 거 입나 싶거든요. 왜냐하면 인도 사람들도 지금 더워서 이마에 땀이 나긴 했어요. 근데 반팔과 반바지는 입지 않아요, 여기 사람들은. 이 옆에 약간 놀이공원도 있는데 이건 또 뭔지 모르겠네요. 제가 지금 저쪽 끝에서부터 매표를 하고 걸어가고 있는데 아까 저기서 누가 그 진짜 입구까지 가려면은 일 점 이 킬로미터 걸리니까 오토바이 탈래라고 물어봤거든요. 가짜인 줄 알았는데 진짜 걸어가야 되나 보네요. 걸어다니는 사람들도 보이고 종종 오토바이나 오토릭샤를 타고 가는 사람들도 보입니다. 지금 인도 사람들이랑 벌써 셀카를 세 장을 찍었고요. 지나갈 때마다 저를 계속 쳐다보고 있습니다. 다들 신기해서. 여기가 약간 photo spot인가 봐요. 다 여기서 사진 찍고 있어요. 이 긴 줄이 뭔가 하고 봤는데 레드포트에는 가방이나 뭐 일체 그런 걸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가지고. 여기 보면 들고 갈 수 없는 물건들이 많고요. 이래서인지 다들 여기에다가 짐을 맡기는 것 같아요. 이 줄이 또 엄청나게 깁니다. 제가 잘못 알았나 봐요. 이거 보니까 저는 아까 저쪽에서 티켓을 사왔는데 여기도 티켓줄이고 아래 이제 물건 맡기는 곳이 있어가지고 갔더니 제가 갖고 온 가방은 들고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일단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여기도 엑스레이 검사랑 이런 걸 다 마치고 물이랑 이런 거 들고 들어올 수 있네요.
저도 너무 뜨거워서 지금 흰색 셔츠를 갖고 온 거를 덥지만 일단 입었습니다. 팔이 탈 것 같아서. 인디언 사람들은 굉장히 말랐죠, 다들. 아닌 사람들도 있지만. 아무튼 드디어 레드포트에 입성을 합니다. 여기 있는 강아지도 지금 더워서 침을 질질 흘리고 있네요. 여기 들어오니까 또 약간 시장 같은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스카프랑 목걸이랑 장난감이랑 이런 것도 팔고요. 뭔가 약간 옛날에 쓰던 성? 그런 유적지인 줄 알았는데 이런 물건 파는 곳도 있네요. 예, 방금 지나온 시장에 대한 설명 이렇게 써있네요. 그리고 그 앞에는 또 다른 건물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앞에 있는 건물은 박물관인데 저는 박물관 표는 끊지 않아서 그냥 겉에만 건물 구경만 하고 이제 또 좌측에 있는 다른 이런 유적지를 구경하러 지금 걸어가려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메인 유적지로 가는 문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딱 문이라 별건 없어 보입니다. 메인 건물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가운데 아까 못 걸어가겠는데 사람들이 또 걸어 다니고 있고요. 저기 가운데 약간 의자 같은 게 있네요. 여기 다 유리로 가려져 있습니다. 지금 삼십육 도고요. 저 이미 땀에 쩔어가지고 아, 어디서 못 보러 갈 것 같아요. 드디어 이제 걸어서 앞으로 왔습니다. 타지마할에도 가면 이런 꽃무늬 장식이 있는데 그거랑 뭔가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안에 새들은 들어갈 수 있는데 사람은 못 들어가는 게 좀 아쉽네요. 너무 뜨거워서 이 정도 구경하고 이 멋진 건축물은 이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뭔가 작은 기도하는 그런 공간이었던 것 같아요. 안에 진짜 이쁠 것 같은데 닫혀있는 게 아쉽네요. 더워서 이제 그만 보고 가야지 가야지 하는데 옆으로 갈수록 계속 뭔가 있네요. 너무 더워서 말할 힘도 없어요. 이제 인디아게이트를 이걸로 마지막으로 하고 우버 불러서 시원한 미술관으로 가겠습니다. 저기도 뭔가 모스크 같은 건물인 것 같은데 저기는 지금 못 들어가게 아저씨가 막고 있습니다. 안에 진짜 이쁠 것 같아요. 전에 타지마할에서 봤던 그런 장식 디자인과 굉장히 유사한 것 같습니다. 멀리 당겨서 잘 봤으니까 네, 직접 가서 가까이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햇빛이네요. 이제 엄청 더울 것 같은데 아이들이 잔디밭에서 또 이렇게 노는 것도 인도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광경이겠죠. 레드포트 잘 있어라. 중국만큼 사람이 많은 곳이라는 걸 다시 한번 또 새삼 깨닫고 갑니다. 저기서 이제 택시 잡고 하는 것도 일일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앞에서 오이도 팔고요, 팝콘도 팔고 선글라스도 팔고 굉장히 다양한 많은 물건들을 팔고 있습니다. 이건 뭔지 모르겠네요.
우버 타고 가다가 기름이 없어가지고 주유소 왔는데 이거 씨엔지 가스 충전할 때는 다 내려야 되나봐요. 다 내리라 그래서 주유소 구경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 이렇게 막아버려요. 이렇게 못 움직이게. 약간 가스 냄새가 납니다. 근데 신기하게 아직 기술로도 가스가 조금씩 새는가 봐요. 더워서 모던아트 뮤지엄에 왔는데 여기 일 번 게이트 말고 삼 번 게이트로 입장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와, 인도의 현대미술관은 처음 와보는데 이렇게 밖에서 조금만 봐도 생각보다 정리가 잘 되어 있어서 안에도 들어가면 괜찮지 않을까 아주 약간의 기대를 해봅니다. 아, 인도 와서 실내에 뭐 구경할 게 있나 했는데 뭐 쇼핑몰 말고는 따로 볼 게 없어서 쇼핑몰은 평일에 또 갈 거라 오늘은 미술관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게이트는 어디 있을까요? 여기 삼 번 게이트를 통해서 입장을 했고요. 입구도 좀 걸어가야 나오는 것 같습니다. 신관으로 왔는데 사진을 찍을 수가 없게 돼 있네요. 여기 미술관도 외국인은 오백 루피를 내야 되고요. 사진은 이제 들어가면 못 찍을 것 같고 티켓은 이렇게 큰 영수증을 끊어줍니다. 이제 영상을 못 찍으니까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박물관 실내에서 한 시간 정도 구경을 하고 나왔습니다. 이제 안에 그냥 딱 구천 원어치 보고 온 것 같아요. 오백 루피 냈으니까. 외부가 좀 더 잘 관리가 된 것 같고요. 여기서 걸어서 칠 분 정도 거리에 인디아 게이트가 있어서 인디아 게이트를 보고 그 히말라야 웰니스 스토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가면은 각종 숙취 해소 및 뭐 건강 보조 식품들이 있다고 하는데 지인들이 부탁을 많이 해서 거기 가서 쇼핑을 좀 하고 숙소에 한번 들어갔다 올 예정입니다. 뭔가 오늘 영상이 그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그 좀 더 막 소도 오늘 못 보고 생각보다 또 이렇게 막 붐비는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을 보여준 것 같아서 약간 실망할지 어떨지 모르겠네요. 근데 확실히 한 오 년 전에 왔을 때보다 조금은 개선이 된 것 같아요, 인도도. 진짜 그때는 와, 여기 사람 어떻게 살지 이랬는데 어, 새 차들도 많이 늘었고 버스도 조금 더 괜찮아졌고 여기도 천천히 개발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인디아 게이트를 보러 가려면 저 왕복 아니죠, 편도 사 차선에 이 길을 뚫고 가야 되는데 아까 뚫고 가는 사람 보긴 했거든요. 여기 길을 어떻게 건너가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무사히 길을 건너긴 했습니다. 지금 이제 이 길을 따라서 한 오 분 정도 가면은 눈앞에 인디아 게이트가 나타날 거예요. 아, 오늘 호텔에서 갖고 온 물도 이제 다 마셨고요. 보조 배터리도 미술관에서 한 시간 정도 핸드폰 안 쓰고 다 충전을 해가지고 거의 다 다른 것 같고, 얼른 이제 구경을 하고 슬슬 호텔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재충전을 하고 나올 수 있으면 다시 나오거나 아니면 내일 퇴근한 다음에 못 본 거 이제 구경하면 될 것 같아요. 옆에 지금 어린이 공원이라고 하는데 찐 어린이 공원이네요. 이렇게 애들 많은 것도 처음 봐요. 역시 인도죠, 여기도. 방금 길을 걸어가다가 인도 소녀가 바로 저를 보더니 한국에서 왔냐고 또 물어보더라고요. 어, 여기 솜사탕 파네요. 아무튼 이렇게 얼굴 딱 보자마자 한국 사람이라고 물어보는 게 신기합니다. 정신없죠 여기? 아, 인디아 게이트도 저 안으로 가면 있다 그래서 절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인도도 이렇게 큐알코드로 돈을 받는 데가 많고요. 맛있게 생겼네요. 드디어 인디아 게이트 앞에 왔습니다. 인도의 개선문이라고 하면 되겠죠? 역광이어서 그림이 좋진 않습니다. 지금 그냥 사람이 많은 거 볼 수 있고요. 반대편에 저렇게 경례하는 동상이 있습니다. 델리 사람 여기 다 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가까이 오니까 좀 더 잘 보이네요. 이제 목적지였던 인디아 게이트는 다 봤으니까 여기서 이제 또 호텔로 가는 방법을 찾아야 하는데 집에 돌아가는 길도 쉽지 않겠네요. 한국에 있는 지인들 선물을 사기 위해 히말라야 웰니스 스토어에 왔습니다. 작다 그래서 이렇게 작은 줄 몰랐는데 한참 두리번거리다 찾았습니다. 한국 친구들 갖다 줄 크림이랑 그 뭐라 그러죠? 숙취해소제 잔뜩 샀습니다. 선물용으로 한 십만 원어치 샀어요 지금. 아, 지금 일곱 시 반이 넘은 시간에 드디어 이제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약간 방역 같은 거 한 것 같아요. 소독약 친 그런 냄새가 납니다. 해피아워 시간이 방금 막 끝났는데 한번 일단 꼭대기 한번 올라가 보고 먹을 게 없으면 그냥 방에 가서 먹어야죠. 라운지에 막 끝날 시간에 겨우 도착을 했는데 음식이 조금 남아서 유기하고 저녁에 배고프면 조금 더 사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거의 여덟 시가 됐습니다. 드디어 방에 돌아왔어요. 아, 너무 힘든 하루였네요 오늘. 이것저것 시행착오도 많았고 아까 영상에 다 담지 못한 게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좀 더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좀 씻고 쉬어야겠어요. 어제 갖다 준 쿠키인데 기름이 이렇게 아래 다 달라붙었네요. 집에 왔으니까 이제 편하게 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잠시 십오 층 라운지에 올라왔습니다. 야경은 딱히 뭐가 없고요. 여기 올라온 이유는 이 친구를 요 냉장고에서 꺼내가기 위해서 잠깐 올라왔고, 특별한 게 없어서 이제 저는 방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